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영상은 우리 아비트럼 코인의 네, 우리 목표가 네, 분석하는 우리 돌파자리 매매 전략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우리 아비트럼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바이낸스 차트를 제가 계속 비교를 해드리면서 자, 일 점 일 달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일 점 일 달러는 원화 기준 천사백삼십에서 천사백오십 원 가격이 되기 때문에 자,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뭐 원화 기준으로는 천사백 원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천오백 원 부근이 매수하기 좋은 구간입니다. 라고 영상을 여러 번 준비를 해드렸고, 그리고 오늘 천오백 원 가격 대비 장중에 천육백오십 원까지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지금 분출되면서 제가 지난 영상 올려드리고 뭐 일주일도 안 돼서 또 수익으로 지금 마무리가 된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을 챙기는 것도 방법이지만 지금은 조금 더 목표가를 높여도 된다라는 취지의 영상을 준비해 드릴 텐데, 그 이유가 비트코인의 이만 구천 불을 오늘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위로 상방 삼만 천에서 삼만 이천 불까지 추가 상승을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면서 요 자리까지 이제 비트가 추가 시세 기록하는 과정에서 알트코인들, 메이저 코인들 네, 추가 시세 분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비트가 꺾일 때까지, 꺾일 때까지 요 자리까지 여러분들이 아비트럼 코인의 우리 추가 상승 잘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비트가 이제 실리콘밸리 악재를 딛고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과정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직전의 저항대를 돌파한다라는 거는 위로 추가 상승을 보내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비트코인이 밑으로 이만 팔천 불, 이만 팔천오백 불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네, 상방 네, 삼십일에서 삼십이 케이까지 열려 있으니까 이 부분 관심 있게 추적하시면서 아비트럼 코인도 비트 전고가를 뚫어내고 날아가는 과정에서 상장 이후의 고가 라인들을 차례대로 돌파하는지 여부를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상장 직후에 만들어진 이 천칠백 원 구간의 매물대 돌파하는지, 네, 뭐 천육백오십에서 뭐 천칠백 원 요 구간을 돌파하는지 먼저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이 천팔백 원에서 네, 천구백 원 라인, 네, 요 구간이 이제 이 차 저항대로 보이고, 삼 차 저항대는 네, 지난 영상에서도 분석을 했지만은 이천 원과 이천사백 원 라인입니다. 이천백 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위로 일 차 천육백오십에서 천칠백 원 돌파 여부 점검하시고, 돌파 시 이 차 목표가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 원, 삼 차 목표가 이천에서 이천백 원이다. 그리고 비트가 삼십일에서 삼십이 케이까지 추가 상승 가져가면 네, 이천백 원 돌파하고 신고가 랠리를 기록할 수 있으니 비트코인 방향성 계속해서 관심 있게 추적해야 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아비트럼 코인 저희가 돌파자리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 좀 빠르게 좀 점검을 해봤는데요. 자, 비트가 신고가를 갱신하면 알트코인들, 메이저 코인들도 바닥에서 또 강하게 시세 나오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잘 숙지해서 사월달 매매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월 초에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이 예정돼 있습니다. 미국에. 그러면은 그때까지 기술적 반등 노려보고 고점에서 차익 떨어지면은 여러분들 잘 또 익절하셨다가 나중에 또 빠지고 비트가 밑꼬리 달고 뭐 할 때, 비트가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또 추가 수익 잘 만들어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 이런 전략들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 챙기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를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카톡방에서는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수익 챙-, 챙겨 나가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도 야무지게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clears throat> 아무 데서나 여러분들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자, 조정받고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타이밍에 잘 공-, 공략을 하셔야지 여러분들도 수백 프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챙길 수 있으니까 혼자서 네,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소통방에서 네, 우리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 방향성 그리고 알트코인들 단타 수익 챙겨 나가면서 아비트럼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도 같이 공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